편하게 게임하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최근 중 가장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픽은 숨길 수 있어도 경기력은 숨길 수 없다. 티원과의 경기, 쉬운 경기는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유하 플레임 유튜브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까지 감사합니다. 자, 유하 담원과 매드의 롤드컵 경기 팔 강 경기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 부분을 이제 제가 보고 간단하게 이제 분석과 리뷰할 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담원이 지금까지는 제일 센 팀이라고 평가를 받고 있었죠. 자, 그룹 스테이지 육 전 전승, 디펜딩 챔피언, 분당 데미지, 뭐 십오 분 골드 차이, pentakill, 전성기를 맞은 칸 선수. 상대도 만만한 선수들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매드라이온즈 사자 동률 재경기 끝에 정말 힘들게 올라온 유럽 대표 매드. 이게 보면 유럽도 중국처럼 몇 년 동안 좀 강세였어요. 그 중심에는 유럽의 지투가 있었고요. 하지만 요번에는 매드만 <laughs> 올라왔고, 그리고 실제로 엠에스에서 매드가 담원 상대로 풀세트 접전을 했거든요. 하지만 그때 담원은 지금과는 조금 달라요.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조금 더 단단해졌고 훨씬 더 경기력에 물이 올라와 있죠. 담원 같은 경우는 핵심은 top과 mid의 강한 힘, 훌륭한 정글에서의 상체 운영, 그걸 받쳐주는 bottom의 챔피언 폭이나 플레이, 그리고 특히 운영과 오브젝트 단계에서의 시야 싸움, 그리고 교전 설계, 판단이 아주 뛰어나요. 그리고 빠르고 정확합니다. 일단은 담원이 이, 삼 경기를 실험 픽한 것 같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픽은 숨길 수 있어도 경기력은 숨길 수 없다. 담원이 일 티어 픽보다 이, 삼 티어 픽을 보여줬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경기 내에서의 흔들렸던 경기력만큼은 부정을 할 수 없고요. 그런 걸 다 봤을 때 최근에 티원의 폼이 굉장히 물이 올랐거든요. 티원과의 경기, 쉬운 경기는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일단 키 플레이어는 쇼메이커 선수와 휴머노이드 선수. 자, 일단 케이디에이 뭐 일 등, 분당 데미지 차이 일 등, 팀 내 데미지 비중 뭐 이런 걸 다 봤을 때 뭐 결론적으로는 그냥 거의 모든 지표에서 좋아요. 하지만 팀 내 데미지 비중이 그렇게 높지 않은 이유는 담원에는 다른 선수들도 팀 내 데미지 비중을 꽤나 높기 때문이죠. 그리고 휴머노이드 선수는 팀 내 데미지 비중만 봐도 이 팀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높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뭐 챔피언 같은 경우는 쇼메이커가 트페를 많이 썼고요. 담원의 칸 선수는 지금 굉장히 폼이 좋고 트페는 top 게임을 하기 가장 적합한 챔피언 중 하나입니다. 자, 오브젝트 지표 퍼블 백 퍼센트, 포탑 백 퍼센트, 바론 획득률 구십 퍼센트. 사실 이 바론 획득률이란 건 거의 승률이랑 직관돼요. 근데 여기서 좀 신기한 게 킬도 많이 따고 포탑도 먼저 먹고 드래곤도 많이 먹는데 왜 첫 드래곤이랑 첫 전령 확률이 낮냐? 드래곤은 둘째 치더라도 첫 전령 획득률이 굉장히 높았거든요. 근데 지금의 이거는 최근에 트페를 좀 많이 쓰기도 하고 교전을 조금 피하면서 그래 너네 용이나 전령 먹어라 우리는 그때 동안 뭐 조금 더 파밍하고 조금 더 힘 키우고 우리가 원하는 상황에서 한 방을 크게 하겠다. 그게 결론적으로 포블과 퍼블에 굉장히 좀 영향을 많이 미치지 않았나 싶습니다. 포탑 획득률에 특히 더 많은 영향이 있는 지표죠. 자, 밴 픽부터 한번 볼게요. 일단은 뭐 밴 픽 보면 이렐리아 밴해주는 거 뭐 그렇게 좋진 않지만 괜히 그런 변수를 없애겠다. 잘하는 미드 상대로 이제 항상 해주는 레드 사이드 르블랑 밴, 그리고 유미, 그리고 담원의 트페나 이제 르블랑 같은 경우는 뻔했죠. 하지만 유미는 우리 알엔지 이디전에서 진가를 확실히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나미나 자르반을 밴했는데요. 뭐 자르반은 본인 팀들이 쓰지 않을 거면 밴을 하는 게 굉장히 요즘 좋아요. 특히 미드 원딜이 뚜벅이 딜러가 많기 때문이죠. 나미를 밴한 거는 어 너네 루시안 나미 좋아하잖아, 별로 상대하고 싶지 않아, 뭐 그런 뜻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아펠리오스의 단짝인 쓰레쉬를 잘라줬고 초반에 주도권을 살리기 위해서 신짜오를 잘라줬는데요. 결국은 그레이브즈를 뽑아서 top으로 쓰나 싶었으나 정글로 썼고요. 미드 정글에서 신드라 오리아나면 신드라가 라인전도 유리한데 교전이나 갱호응도 더 좋거든요. 리신 대 그레이브즈도 리신이 거의 모든 라인에서 개입력이 훨씬 좋고 교전이 조금 더 좋습니다. 좀 다소 수동적인 캐릭터죠. 그러면서 top에서도 수동적이라고 볼 수 있는 요즘에 잘 쓰지 않는 나르가 나왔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재밌는 장면이죠. 이렇게 빙글빙글 담원에 있을 때 우리 캐니언과 너구리와 플레임 이런 얘기를 좀 했어. 이거를 우리가 흔히 빙글빙글이라고 해. 정글이 갱 왔을 때 상대 top을 이기면서 이렇게 벽을 끼고 돌면 시간이 엄청 걸려요. 그러면 상대 정글 입장에서 시간이 끌리고 적 정글이 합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까다로워지고 이게 게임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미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bottom에서 교전이 일어났고 서로 체력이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여기에 먼저 리콜을 타고 라인전에서 우위를 점했던 쇼메이커가 순간이동을 타요. 그래서 이득을 확실히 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매드가 오늘 경기 이런 모습을 잘 보여줬어요. 점멸이 없는 신드라를 응징하는 모습. 그래서 결국은 정글 미드가 같이 움직이면서 쇼메이커를 잡아내는 모습은 꽤 의미가 있는 장면이었죠. 그 다음에 이제 레오나가 잠깐 자리를 비운 틈에 베릴의 라칸이 매드의 아펠리오스를 점멸까지 뽑아내고 잡아냅니다. 이 장면이 굉장히 베릴 선수가 잘했는데요. 이 친구가 이제 궁극기를 먼저 쓰고 상대의 점멸을 유도한 다음에 W를 썼거든요. 그럼 맨날 제가 방송하면 로아는 제 방송에 와서 이제 채팅치고 훈수 두고, 아니 나는 연습도 안 하는 줄 알았어. 항상 내 방송에 있고 항상 채팅을 치니까 아니 얘는 솔랭을 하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오, 그런 우려와 다르게 경기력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자, 그 다음에 게임이 좀 굴러가는 모습. 매드의 그레이브즈를 캐니언이 한번 토스를 했고요. 그리고 솔방울탄에 그레이브즈가 빨리 뽑기로 넘어갔는데 그거를 미리 예측한 베릴 선수의 W가 아주 이쁘게 잡아먹는 그림이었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쇼메이커의 신드라가 점멸까지 활용하면서 매드의 원딜을 잡아냈고요. 굉장히 주도권을 많이 잡았죠. 밑에서도 유리한데 top에서도 더 성장 기대치가 높은 그웨인이 더 잘 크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 이미 팀의 실력과 글로벌 골드 차이를 봤을 때 게임이 기울었다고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쐐기를 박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여기 보면 휴머노이드의 오리아나가 bottom 이 차에서 타워를 툭툭 때리고 있는데 딱 말하죠. 너 나에게 안 접어? 하면서 베릴이 그냥 궁극기와 W를 활용해서 들어가서 쓸어버립니다. 그래서 안 그래도 유리하던 게임을 굳혀버리면서 바로 게임 종료. 자, 일 경기까지만 해도 와, 오늘 뭐 치킨 시켰는데 뭐 치킨이 오기 전에 경기가 바로 끝나버리겠어 그랬지만 실상 까보니까 이, 삼 경기 굉장히 접전을 펼쳤습니다. 승자는 담원이었지만요. 밴 픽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시안 없는 게임을 하겠다. 애초에 그냥 고정 밴을 정해서 왔죠. 휴머노이드의 르블랑을 견제해주고 우리도 변수 있는 건 싫다. 유미까지 밴해주는 모습. 그리고 매드의 밴 픽은 좀 뻔했죠. 트페 고정 밴에 그레이브즈 top으로 쓰는 거 싫다. 우리 일, 이, 삼에서 제이스 뽑을 거다. 그리고 아펠리오스를 밴한다는 건 대놓고 일 픽 미포를 먹겠다, 그런 느낌이었죠. 자, 뭐 전반적으로 보면 담원이 더 좋아 보여요. top은 제이스가 케넨 상대로 유리한 건 맞는데요. 실력 차이가 나야 의미가 있고요. 비슷하게 크면 케넨이 훨씬 좋으며 갱 호응 교전에서의 포텐셜이 높아요. 그리고 이제 케넨 궁극기, 아지르 궁극기가 on이 되고 리신의 궁극기가 on 되는 순간부터 교전이나 갱킹이 좀 더 활발하게 펼쳐질 수 있죠. 자, 이거 자르반 같은 경우는 보통 이 렙 갱 혹은 아니면 삼 캠프 갱, 갱을 해야 된다라는 게 사실 정석이에요. 근데 보면 제이스도 뽑았고 top갱하기 굉장히 좋은 게임이었어요. 더군다나 이번 판 칸 선수가 분명 자르반이라서 의식을 하고 와드를 박을 수 있었는데 박지 않았고요. 점멸이 빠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점멸이 빠졌는데 빼지 않는 칸 선수, 그리고 아르모트 선수가 점멸 호응하면서 죽여버립니다. 근데 이게 보면 오히려 리신이 주변이니까 죽은 것 같아. 야, 우리 리신 또 밑에 시작해서 이 주변에 있어. 너네 이거 갱할 수 있어. 나 패기 부릴 거야 이랬는데 상대가 의식을 해야 되는데 아니야, 그냥 너 죽일게 하고 그냥 칸만 먹고 빼버린 거죠. 그래서 리신이 위쪽이었는데 딱히 더 할 게 없어져서 기분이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장면이 굉장히 <laughs> 아니 굉장히 재밌었는데 bottom에서 리콜 타이밍을 잡고 라칸 또 뛰고 있는 게 모습이 보이죠. 그러면 아르마토 선수는 조금 사려야 되긴 했어요. 하지만 조금 더 빨리 온 베릴 선수가 과감하게 점멸으로 넘어가서 타워를 뚜벅뚜벅 맞으면서 그냥 아르마토를 죽여버렸어요. 아니, 나랑 게임할 때도 이렇게 좀 하지. 나랑 있을 때는 왜 이렇게 막 희생하면서 top에 안 왔는데. 자, 뭐 그 다음에 리콜을 타고 있던 칸 선수를 카이저 선수가 점멸까지 활용하면서 자르반과 연계로 죽입니다. 이거 좀 의미가 컸어요. 제이스는 이미 와있고 케넨이 라인이 박히고 경험치 로스가 나고 포탑 골드까지 뜯긴 상황이었죠. 여기서 한 번 더 자르반의 이큐와 라칸의 W 하면서 트리플 킬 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게임이 이제 이 차 저차 흘러가면서 라칸이 top에도 좀 많이 갔고, 그런 과정에서 bottom에 포탑 골드를 굉장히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top이 지는 만큼 bottom을 압박을 해줬고요. 잘 큰 아르무트가 순간이동으로 넘어옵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bottom 듀오가 죽어서 게임이 진짜 말도 안 되게 기울어져 버렸어요. 그나마 잘 크고 있던 bottom 듀오가 죽었으면서 칠 대 일, 글로벌 골드가 십 분경에 오천 골드가 차이 났죠. 이거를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 자, 근데 여기서 하지만 칸 선수가 점멸로 넘어갔어요. 그리고 궁극기를 좀 이쁘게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박 이득을 받다기보다 소소하게 교환을 해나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기분 좋은 교환이 계속 이루어져요. 어제 경기 이디지 알엔지전에서도 나왔는데요. 서포터에게 말자가 궁극을 쓰고 모든 스킬을 쏟아붓다 보니까 교전에서 손해를 본 적이 있었거든요. 여기서도 레오나에게 모든 스킬을 쏟아붓고 현상금이 있던 자르반이 딜러에게 들어갑니다. 여기서 게임이 잘 안 굴러가는 이유가 그거예요. 사실 담원과 매드의 운영 실력 차이가 많이 나는 거야. 리콜 타이밍, 시야 장악, 심리전, 그리고 교전 설계, 라인 관리, 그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종합했었을 때 매드가 담원 상대로 굴리기 힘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쇼메이커 선수가 토스를 하고 초시계를 쓰고 칸 선수가 점멸로 파고들고 아주 그냥 대환장 파티가 됐어요. 그러는 와중에 결국은 굉장히 잘 큰 제이스가 제압kill을 주고 킬도 많이 따라잡히면서 글로벌 골드가 원래는 점점 벌어져야 되는데 오히려 좁혀지는 말도 안 되는 모습이 나왔어요. 그러다가 바론에서 바론을 먼저 치다가 교전이 한번 일어났는데요. 이게 정말 진짜 진국이었어. 굉장히 심리전을 많이 했어요. 케넨이 이쪽에 갔다가 숨었다가 상대도 케넨을 계속 의식하고 그런 과정에서 결국은 교전이 열렸어요. 근데 칸의 십육 레벨, 삼 레벨 궁극기를 가진 케넨이 점멸 벨트로 어, 사인궁 박아 넣으면서 초대승, 거의 에이스를 띄우면서 경기가 급격하게 흐름이 바뀝니다. 그런 와중에 사용까지 먹었지만 담원이 잘 큰 휴머노이드를 끊어줬고요. 결국은 뒤늦게 합류한 칸의 순간이동, 그리고 또 점멸과 벨트 활용해 사인 궁극기 하면서 다 지져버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경기가 끝나게 됩니다. 진짜 담원이 top 명가, 케넨 명가예요. 플레임, 너구리, 칸 전부 다 공통점이 뭡니까? 한 시대를 풍미했던 top laner고 셋 다 담원이었다. 계보를 이어나간 거죠. 담원 top은 레전드다. 와, 이 경기를 보면서 좀 느끼는 내 평은 어, 매드 선수들이 굉장히 틈을 잘 만들었어. 나는 초반에 여기서 막 다이브하고 갱하고 그런 모습은 진짜 흡사 시즌투 솔로 랭크나 아니면 칼바람 나락을 연상케 하는 그런 그림이었고요. 결국은 종합적인 체급 차이가 너무 났기에 그거를 좀 극복할 수가 없었다. 그리고 나는 이번 게임은 잘 큰 제이스가 poking을 너무 못 맞춘 게 가장 큰 페인 중 하나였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대망의 삼 경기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밴 픽을 보면 진영은 똑같고요. 우리는 틀리지 않았다. 우트란 똑같은 밴 픽이죠. 뭐 담원이야 당연히 밴 픽을 바꿀 이유가 없고, 자, 아펠리오스 밴하고 미포 먹기, 그브 우리 top 빨리 먹을 거야. 쇼메이커의 트페 oh no 힘들어 밴해. 칸이 요번에는 나 저번 판 케넨으로 두들겨 맞고 죽던 거 좀 열받았어. 나도 패고 싶어. 보여줄게. 그래서 제이스를 뽑았고 그냥 이거 대놓고 도발한 거죠. 아르모트 선수가 오공을 좋아하고 잘한다는 건 소문이 나있어. 더군다나 오공은 제이스 상대로 굉장히 좋은 픽 중 하나거든요. 제이스가 진짜 극한으로 잘 굴리면 이길 수 있어요. 일 레벨에 오공이 좀 센데 그거를 좀 잘 펼쳐내면 이 레벨에 제이스가 유리하고 삼 레벨에 제이스가 유리하고 오 레벨까지 쭉 유리합니다. 하지만 육 레벨부터 다시 오공이 유리한데요. 그것뿐만 아니라 교전 능력이나 한타에서 오공이 훨씬 좋습니다. 하지만 육 레벨부터 라인전 내내 스킬을 맞추면서 거리를 주지 않고 일 레벨부터 kiting을 잘 한다면 제이스가 꽤 괜찮거든요. 그리고 요번에 야스오의 초상화가 올라오면서 난 설마 했어. 기대했거든. 근데 나는 빅토르가 올라오는 거 보고 이거 맞나 싶었어. 그러니까 정글 그라가스에 미드 빅토르면 대놓고 눕겠다는 거거든. 보면 미드 정글이 일 대일도 지고 이 대이도 져요. 더군다나 발도 안 빨라 둘 다. 그리고 bottom은 직스 파이크가 bottom 직스가 혼자서 클리어도 적당히 되면서 라인전도 준수하기 때문에 파이크가 로밍 다닐 타이밍이 좀 많이 나오죠. 자, 초반부터 라인 압박을 잘해놓는 칸이 캐니언과 함께 다이브를 성공하는 모습. 벌써 오공이 힘이 좀 빠졌죠. 베릴 선수가 기가 막힌 플레이로 미스포춘을 끊어줬고요. 미스포춘 또 스펠 활용이 좀 아쉬웠어요. 근데 휴머노이드가 순간이동을 bottom에 탔는데 굉장히 담원이 큰 이득을 봤죠. 미드도 이러면 편해지면서 턴도 하나 생긴단 말이죠. 근데 여기서 아르모트의 오공을 칸 선수가 따냅니다. 자, 이거는 아르모트의 진짜 자존심 한 올도 남기지 않고 다 부숴버렸죠. 가장 자신 있는 오공을 카운터라고 고른 제이스 상대로 힘들었기 때문에 실제로도 제이스가 가장 유리한 타이밍이 오 렙 정도입니다. 그리고 쇼메이커가 합류해서 그라가스를 잡아주는 모습. 이게 이런 턴이 나오는 것도 결국은 아까 빅토르가 순간이동을 bottom에 썼기 때문에 턴이 나오는 거죠. 자, 그리고 아까 일 경기에서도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매드가 순간이동과 점멸을 활용하면서 쇼메이커가 로밍을 펼치는 걸 응징을 제대로 해줬어요. 자, 카이저 선수가 점멸로 확실하게 잡아주는 모습. 그 다음 상체 삼 대삼 교전에서 또 담원이 승리를 하는 모습이죠. 칸 선수가 시종일관 top에서 유리했기 때문에 벌어진 그런 당연한 결과죠. 전리품 같은 거죠. 그 다음에 한 번 더 top에서 솔로 킬.
그냥 과정을 보면 오공이 참다 참다 못해. 나 더 이상 못 참겠어. 으 발사하면서 들어가서 싸움을 걸었는데 침착하게 칸 선수가 아이템 차이와 그런 스킬 샷을 명중을 시키면서 솔로 킬을 따내는 모습. 자, 그리고 여기서 고스트 선수가 잘렸어요. 그리고 고스트 선수가 잘리고 큰 교전이 일어나는데요. 좀 비벼지는 모습이 났어요. 조금 유리한 십 분 대 이천 가까이 유리한 정도면 충분히 잘 굴릴 수 있는 팀임에도 불구하고 꽤나 많이 비벼졌단 말이죠. 그런데 담원이 이런 모습이 자주 나왔어. 전령을 먹고 top 이 차에서 공성을 했어요. 결국 여기 휴머노이드가 잘렸죠. 여기 있을 이유가 없어요. 이거 첫 번째 경기에서도 나왔죠. 여기 왜 있냐. 줄 거면 깔끔하게 줘야 되는데 여기 있는 이유는 간단해요. 근거가 주면 안 돼. 우리 지금 불리해. 안 돼. 떼쓰는 거죠. 그러면 주어야죠. 자, 그 다음 여기서 또 기가 막힌 어그로 핑퐁. 담원 조합을 보면 앞라인이 하나도 없어. 그리고 씨씨도 조건부야. 그리고 poking 조합. 근데 기가 막힌 스킬 활용으로 빅토르를 잘라줬고 또 교전에서 이득을 봤습니다. 이미 게임이 기울었죠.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poking 조합이 먼저 바론을 쳤고 오공이 뒤로 오고 매드가 그냥 아주 사방에서 싸먹는 그림이 나와서 결론적으로 에이스가 나왔습니다. 진짜 완전 싸해졌죠. 여전히 글로벌 골드는 담원이 유리한 건 맞는데 조합상 원딜이 없는 조합이 후반 갈수록 난이도가 어려웠거든요. 사실 게임을 좀 급하게 굴린 것 같아. 좀 더 편하게 그리고 좀 더 천천히 할 수 있었는데 실수를 했죠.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용 싸움에서 베릴 선수가 매드의 정글을 끊어냈고요. 상대 라칸 또 궁극기와 점멸을 잘 사용하면서 쇼메이커를 끊어냈습니다. 하지만 후속 교전에서 담원이 승리를 했고 사용까지 먹으면서 게임을 드디어 끝냈죠. 이번 경기가 유독 힘들었어. 담원이 실수도 많이 했고 하지만 집중력을 잡고 매드의 더 큰 실수를 유도했으면서 결국은 잘 캐치해냈기에 승리로 마무리 짓지 않았나 싶어요. 그냥 담원이 확실히 잘하는 건 맞는데 편하게 게임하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최근 중 가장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요즘에 폼이 오르고 잘하고 있는 티원과의 사 강전 더 멋진 경기를 위해서는 나는 피드백을 좀 해오면 좋을 것 같아요. 요번 이, 삼 경기 아찔한 순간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나 담원 친구들 이거 인지하고 있겠죠? 연락해서 따끔하게 한마디 해야겠어. <laughs> 여러분들은 경기 보면서 어땠는지 그리고 이걸 보면서 어땠는지 궁금하네요. 나는 굉장히 담원과 티원 경기가 좀 기대가 돼요. 지금까지 보면 솔직히 말해서 담원이 조금 더 우세해 보이는 건 맞지만 나는 티원의 경기력도 진짜 장난 아니라고 생각하고 개인적으로 담원, 티원 둘 다 좋아하는 팀이기 때문에 나는 결승전이 됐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있긴 해. 네, 지금까지 보면 어쨌거나 롤드컵 우승은 엘씨케이가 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여요. 분석 여기까지 마쳤고요. 유바.